안녕하십니까, 한올바이오파마 주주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주주분들, 먼저 지금 한올바이오파마가 지난주에 이제 좀 기술 수출에 대해서 좀 약간 부정적인 얘기가 나오면서 자, 급락을 했었는데 좀 다행히도 월요일 날에는 좀 양봉으로 잘 버텨주고 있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먼저 지금 한올바이오파마 회사 측에서 공식 발표가 나왔었기 때문에 그 부분부터 좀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지금 화면 보시면은 이제 한올바이오파마 공식 홈페이지에서 바토클리맙 개발 및 사업화 전략 관련 업데이트 내용을 해가지고 이미 공지사항이 나왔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점은요, 여기에 뭐냐면 이뮤노반트에게 가장 신속하고 효율적인 방법으로 바토클리맙을 개발, 사업화해야 하며 계속적으로 milestone을 좀 지급할 것을 좀 지속적으로 요구하고 있다라고 이제 공식적인 발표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뭐 언론에서 나왔었던 것처럼 지금 굉장히 뭐 부정적인 뉴스만을 나온 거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거는 가장 뭐 공식적인 발표이기 때문에 먼저 지금 한올바이오파마 측에서의 내용만 살펴본다라고 하면은 그렇게까지 뭔가 부정적인 내용은 없다라고 먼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지난주에 제가 영상을 촬영을 할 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아마 다음 주에 이제 공식 발표가 나오면서 한올바이오파마가 4만원과 4만원 여기 45,000원 사이에서 이렇게 돌리는 흐름이 분명히 만들어질 거다라고 얘기를 드렸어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다행히도 60분봉 상에서 4만원과 45,000원 사이에서 지금 돌려주는 흐름이 분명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는지에 따라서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전략들이 완전히 바뀌기 때문에 굉장히 좀 중요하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까먹지 마시고 미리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먼저 지금은 돌려주는 흐름이 먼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단기 관점에서는 한 번은 우리가 좀 매도할 수 있는 구간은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점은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지금 한올바이오파마 주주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건 지금까지 사실 계속적으로 추세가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저점이 계속해서 높아져 간다라는 게 긍정적인데, 다행히도 한올바이오파마가 지난주에 뉴스가 나왔던 거에 비해서는 지금 저점을 아직도 잘 지켜주고 있다라고 저는 바라보고 있어요. 자, 다만 여기서 주목하셔야 될 점이 뭐냐면 앞쪽에 10월과 11월에 있잖아요. 가격이 상승을 하는 과정 속에서 거래량이 좀 크게 들어왔었는데 저는 요 앞부분에 들어온 거래량이 이제 매집의 거래량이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러니까 결국 물량을 매집을 해놨기 때문에 지금 한올바이오파마가 뒤에 2차에 대한 파동은 저는 만들어져야 된다라는 거를 우리 주주분들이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래서 사실 지금 전략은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한올바이오파마가 그냥 올라가는 과정을 끝까지 견뎌가지고 이에 뒤에 나오는 상승 파동을 다 가져가실 건지, 아니면은 지금 한올바이오파마가 얘기가 나오고 있는 어떤 기술 수출에 대한 내용이 뭔가가 좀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일정 부분 이상 올라가면은 우리가 매도를 하고 떠나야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가격들만 조금 집중을 해주신다라고 하면은 매매하신 데는 크게 어렵진 않으실 겁니다. 자, 먼저 제가 이 매매를 할 때 가장 즐겨 쓰는 방법인데, 저는 항상 주식을 할 때 요 두꺼운 매물을 가장 중요한 기준선으로 잡습니다. 그래서 먼저 한올바이오파마가 저는 지금 현재 가격인데 43,000원에 먼저 가격대는 좀 지켜주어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만약에 43,000원의 가격대를 좀 지켜주지 못하면 추가적으로 지금 분명히 조정의 흐름이 이어질 수 있는 구간이에요. 그런데 지난주 금요일 날에 대량의 음봉 거래량이 발생을 했다라는 거는 누군가가 지금 밑에서 또 물량을 다 열심히 받아 먹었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월요일에도 불구하고 한올바이오파마가 약간의 돌리는 흐름이 나온다라는 건 분명히 지금 긍정적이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중요한 건 한올바이오파마가 45,000원의 가격대에서만 지금 한 번만 거래량이 좀 들어와 주면은 바로 지금 추세를 위로 완벽하게 돌릴 수 있는 흐름이 나올 거예요. 그런데 추가적으로 만약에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 지금 한올바이오파마가 또 밑으로 눌려버릴 수 있는 구간이 만들어질 겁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 대해서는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두 가지 방식으로 제가 대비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 핵심 가격이 5만 원인 것만 제가 먼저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사실 이 한올바이오파마를 미리 좀 공략을 했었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 매매를 할 때 이제 큰 손들이 들어오는 어떤 진입 신호에 맞춰가지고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포인트가 떴다라는 걸 알려드리고 있어요. 최근에 10월 28일에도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가 떴을 때 얼마에 매수하면 좋다라고 떴었고, 그 다음에 이제 11월 6일에는 파란색 화살표가 뜨면서 이제 매도를 해야 된다라고 이제 화살표가 떴었는데, 사실 평상시에는 원래 아무것도 안 떠요. 근데 지금 이번에도 11월 말에 한번 떠가지고 같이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이제 공략을 하자라고 했었는데, 좀 예상과 다른 흐름이 만들어져 가지고 지금은 한 번은 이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은 이거를 좀 매도해야 되나 좀 굉장히 좀 고민에 저도 빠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한올바이오파마 구독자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는 분명히 지금 상황 자체가 엄청나게 부정적이지도 않고 긍정적이지도 않다라고 저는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제가 부탁 말씀드릴 거는 먼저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이제 이렇게 문자 한 통을 저한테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010-4459-6279거든요. 그래서 구독하셨다고 딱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한올바이오파마 구독자분들한테 이제 실시간으로 이 노란색과 파란색 이제 큰 손들이 진입 신호가 뜨는 거를 활용을 해가지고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제가 아까 영상 속에서 말씀드렸던 가격이 있잖아요. 그 중요한 가격만 놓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이 뒤에 나오는 아마 상승 파동의 흐름은 놓치진 않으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먼저 지금은 사실 공식적인 발표도 중요하지만 기술적인 분석이 좀 더 저는 중요하다라고 판단을 해가지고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알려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한올바이오파마에서 좀 제가 중요한 가격들을 다시 한번 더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그리고 그전에는 이 큰 손들의 진입 신호에 따라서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를 어떻게 활용을 해서 매매를 하고 있었는지도 설명드리고 나서 제가 한올바이오파마 바로 넘어갈게요. 그러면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를 활용을 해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활용하는지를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이런 식으로 클로버처럼 시원시원하게 상승하는 그림을 다들 원하실 겁니다. 근데 진짜 공략하는 방법이 되게 쉬워요. 이것만 정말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항상 주식은요, 가격이라는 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제가 뭐라고 했었죠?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두꺼운 매물대를 기준으로 거래량이라는 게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 관심을 갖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영상 속에서 클로봇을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그래서 우리가 결국 원하는 건 2만 원의 구간을 지나가면서 3차에 대한 파동이 나와야 한다라는 거를 먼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이 영상을 언제 촬영했냐면 8월 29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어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8월 29일 날 날짜가 바로 요 네모칸 구간이었었고요. 그리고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9월 2일에 노란색 화살표가 뜨면서 매수를 얼마에 하시면 좋다? 20,050원에 하시면 좋다. 이렇게 정확하게 명시가 됐죠. 그리고 나서 노란색 화살표가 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공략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사실 이러한 종목들이 굉장히 저는 많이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우리 주주분들도 충분히 스스로 골라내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어서 로보티즈라는 종목도 똑같이 한번 분석을 해보자고요. 이게 정말로 쉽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주봉이라는 그림을 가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자, 주봉에서 지금 엄청나게 상승이 흐름이 현재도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되게 성격이 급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빨리빨리 올라가는 자리를 어떻게 하면은 공략을 할 수 있을까, 그거를 정말 집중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공부도 많이 했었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요때도 한번 보시면은 먼저 영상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10만 500원일 때 로보티즈를 뭐라고 했었냐면 주주분들의 입장에서 그러니까 매수를 아직까지 못하셨다라고 하면 전 차라리 돌파할 때 따라가시는 건 어떨까요? 물어보고 싶어요. 그래서 확실히 10만 5천 원의 가격이 좋다라고 당시 영상 속에서도 분명히 얘기를 드렸네요. 그리고 9월 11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근데 어떻게 됐어요? 실제로 9월 11일 날짜입니다. 자, 바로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더니 얼마에 매수하면 좋대요? 96,893원. 그리고 나서 제가 말씀드린 10만 5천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어때요? 바로 급등의 흐름이 이어졌죠. 그리고 정말 마지막 매수에 대한 타점은 9월 18일에 나왔습니다. 정확하게 10만 9천 원, 10만 5천 원 이상에서 떴었죠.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런 식으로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에 대한 타점이 떴다라는 걸 알려드리는 거고, 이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은 저는 그냥 매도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어떤 식으로 매수와 매도에 대한 기준점을 잡아야 되는지를 좀 정확하게 알아가셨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010-4459-6279입니다. 지금 사실 시장도 좋아요. 그죠? 그래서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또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에 대해서도 매수가랑 매도가랑 또 설정해가지고 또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또 알려드릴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되셨죠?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면서 따라서 매매를 하셔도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미 반도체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미 반도체 역시 지금 10월 한 달에만 약 50% 정도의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우리 주주분들도 다들 원하시는 거는 이렇게 급등할 수 있는 구간이지 않습니까? 근데 진짜 공략하는 게 쉬워요. 방금 말씀드린 거 따라서 해볼까요? 자, 매물대 차트를 켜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두꺼운 매물대만 찾는 겁니다. 여기까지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매물대를 넘어가는 자리, 그러니까 매물대를 완전히 돌파하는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 그리고 구독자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당시 95,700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이에요. 최대한 저점의 구간에서 물량을 잡는 게 중요한 거고, 만약에 매수에 대한 타점을 잡지 못했다, 놓쳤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제는 95,000원의 가격대를 거래량이 실리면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제는 얼마 기회가 없다라고 제가 당시 영상 속에서 똑같이 말씀을 드렸네요. 그리고 당시 날짜는요, 9월 30일에 제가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그리고 분명히 9월 30일이 요 네모칸의 날짜였었고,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바로 다음 날 10월 1일에 노란색 화살표가 똑같이 떴습니다. 노란색 화살표 뭐라고 말씀드렸죠? 매수에 대한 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요 날도 마찬가지로 10월 1일에 정확하게 매수에 대한 타점 94,900원에서 포착이 됐었던 거고, 그리고 나서 정말 거짓말같이 시원시원한 상승의 흐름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단기성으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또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계속 공략을 하고 있기 때문에 010-4459-6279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보유하고 계신 종목에 대해서도 이렇게 노란색과 파란색 화살표 뜨는 거를 활용을 해가지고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떴다라는 거를 계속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 그리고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또 급등할 수 있는 애들, 그런 애들도 골라가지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는 우리 또 구독자분들하고 주주분들한테 이렇게 좀 종목들 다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처럼 시장이 사실 좋을 때는 좀 빨리빨리 좀 급등할 수 있는 애들 위주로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매매하고 있다라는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죠? 네, 그러면은 이제 설명했었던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주분들 한올바이오파마 주봉상으로 와가지고 좀 최종 설명을 드릴 건데, 제가 주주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주식의 가격이라는 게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계속해서 이제 거래량이라는 게 좀 들어와 주어야 한다. 그런데 거래량이라는 게 지금 계속 들어와 주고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주식이 가격이 올라가려면 제가 거래량이 들어와야 된다라고 했었는데 거래량이 지금 줄어드는 모습이 만들어지면은 한올바이오파마가 위로 올라가 버릴 수가 없어요. 제가 그래서 계속 강조 말씀드리는 거예요. 5만 원의 가격이 지금 현재 매물대로 좀 두껍게 쌓여 있는 구간이다 보니까 이 5만 원의 가격대에서 거래량이 터져주면은 바로 다시 신고가의 흐름이 만들어질 텐데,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은 올라갔다가 또다시 눌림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5만 원의 가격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 전에 한올바이오파마가 43,000원의 가격만큼은 꼭 지켜주어야 합니다. 이 가격까지도 못 지킨다라고 하면은 추가적인 조정이 분명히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러면 저도 최대한 매도하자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아직 매수와 매도를 정확하게 아직 판단하기에는 조금 이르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흘러가는 흐름을 조금 더 살펴볼 필요는 있으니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